안녕하십니까. YCN 유림방송, 네, 한강의 알쏭달쏭 토크쇼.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계묘년 검은 토끼해라고 그러죠. 네, 우리 유림방송 우리 시청자분들, 네, 새해에는 정말 원하시는 일이 모두 성취될 수 있도록 저 한강이 기원드리겠습니다. YCN 유림방송은 유교 사상을 우리 국민들께 전달하면서 다양한 프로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 네, 올해 계묘년은 새롭게 시작하는 알쏭달쏭 토크쇼. 네, 이 프로에는 아주 인기 있고 가창력이 풍부하면서 아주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기가 있는 분들을 초청하여서 데뷔해서 현재까지 모든 것을 질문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전달하는 프로입니다. 이번에 모실 프로는 최근까지 국악계에서 주름을 잡았던 우리 홍랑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오늘 이렇게 특별히 모시고 근래에 있었던 일도 모든 걸 질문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모실 분은 가수 홍랑이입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나오셨으니까 우리 YCN 유림방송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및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YCN 유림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으로 지금까지 몇십 년 전공을 어, 하여 오다가 어, 어떻게 해서 <laughs> 지금 트로트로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번에 어, 지난해 많은 그 다사다난했던 해인데 여러 가지 이제 하면서 보람도 많이 느꼈고, 자, 그러면서 또 이제 대회에 나가서 또 좋은 성과도 얻었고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박수. <laughs> 네, 원래 이름은 조옥란이었는데 이제 가요계로 전환하면서 홍랑이로 이름을 전환을 하셨는데 이름이 유벨라요?
네네. 아, 요, 아, 예, 요별나죠?
<laughs> 예, 예, 홍랑.
그 홍랑이라는 그 전에 이제 그 기생이 계셨잖아요.
예, 예.
어, 그분의 그 뭐라 그럴까요? 제가 그런 어떤 디엔에이를 좀 받은 건가요?
아, 그럼.
이상하게 홍랑이, 그 홍랑이라는 그 노래 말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홍랑 제목.
예.
그 노래를 들으면서 아, 내가 홍랑이가 되어야 되겠다.
돼야 되겠구나.
예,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나오신 의상을 보면 아직도 국악을 티를 못 벗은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렇죠.
<clears throat> 국악 계통에서는 상당한 그 인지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통령 표창까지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이천오 년도에 대통령상 수상을 하였습니다.
십칠 년도 전이네.
네, 십팔 년도 됐죠?
어우, 그러면 그때 지금까지 이게 국악 쪽에서 활동을 하시는 시조 부분에서
어, 시조는 사실 장르가 달라요.
아, 그래요?
어, 예, 그래서 그 시조랑 그 경기민요랑 같이 겸해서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저도 이제 국악인들은 많이 알고 있는데 국악도 상당히 재미있는데 가요로 전환한 동기가 있어요?
어, 글쎄요. 이게 저의 뭐 어떤 운명적인 동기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어, 민요도 이제 할 것도 다 해봤고, 뭐 올라갈 거 다 올라가 봤고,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고요.
예.
또 시조창도 마찬가지예요. 음, 많은 이제 인지를 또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이제 어, 인정을 해주시는데 이상하게 그 십육 년도인가요?
음. 예, 예.
이천십육 년도에 엠비엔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우, 그랬어요?
그 작가라고 하면서.
네.
그래서 너무 어, 이제 당, 어, 황당해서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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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국악인인데 제가 해도 돼요? 뭐 이렇게 이제 떨리면서 이제 대답을 한 적이 있어요.
아. 아.
그때부터 바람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바람을 몰아가지고 야, 그럼 나도 한번 가요로 한번 전환해 볼까? 아, 그런 생각을 하셨군요.
그렇죠. 네.
그러다가 어떻게 해서 또 IWS 방송 전국 가요제에 이제 문을 두드렸잖아요.
그, 그 계기도 정말 어, 믿을까 말까 하는데 우습게 됐어요.
예. 어.
제가 이제 소리를 좋아하니까 어떤 소리든 이제 아주 어렸을 때부터 상당히 이제 그런 그 주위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었거든요.
예.
그런데 어, 그 노래를 일단 뭐 트로트든지 어떤 거든지 참 잘 좋아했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어딜 가자고 한번 해서 어떤 장소에 가게 됐어요.
아. 예.
그냥 따라서.
따라서.
근데 노래를 한번 해보라고 해서 한번 했더니 굉장히 반응이 좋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그러면서 어떤 대회가 있으니 거기 출전 한번 해보시라고 돈을 그 접수비를 내주시는 거예요.
접수비를 누가 대신 내줘서 이게 시작을 했군요.
네, 네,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어, 그래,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 진짜 잘하는가 보다. 아, 또 한번 국악계는 많이 해봤으니까 한번 그럼 이쪽으로 한번 도전을 좀 해볼까요?
아. 예, 예.
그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참. 그러다 보니까 도전을 했는데 그 첫 수상이 금상이었네.
어. 아, 네, 예, 너무너무 감사하죠.
<laughs> 네.
어, 금상. 이거 지금 들고 나오신 게 지금 금송, 금상 트로피 같은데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우리 홍랑 씨가 받은 트로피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어, 금상 이천이십이 아이더블유에스 방송 가요제 어, 십이월 이십이일 날 연말 결선했군요.
네, 금상, 아, 대단합니다. <laughs> 네네.
어, 예. 이걸 갖다가 딱 받을 때 기분이 어떻을까요?
아, 저는 뭐, 음, 뭘 대보겠다 그런 큰 포부가 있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예. 예, 예.
일단 좋아하니까 가는 데까지 가보자.
아.
그냥 허심탄회하게 그런 생각을 하고 도전을 했었던 거예요.
어.
그런데다가 거기에서 이제 금상을 주시니까 아, 이게 뭐지?
네.
<laughs> 깜짝, 정말 깜짝 놀라서 어머 어머 이거 어떻게 되나 <laughs> 횡재했습니다.
하하. 이거 횡재했구나. <laughs> 예, 이게 내가 볼 때는 본인이 그만큼 노력을 했고 또 소질도 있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아직 소녀는 소녀 티는 벗어난 분 아니에요?
조금 벗어났죠. <laughs>
<laughs> 예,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한 몇십 년은 활동할 수 있는 나이 같은데.
아이고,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한데요.
<laughs>
저는 음, 그렇게까지 뭐 큰 포부는 없어요.
예, 아, 기왕이면 이 금상도 받으셨는데 앞으로 가요계 문을 흔들어 버려서 좀 나도 좀 그 송가인처럼, 예? 한번 뛸 수 있잖아요.
네, 좋아하신다 하면 어, 해봐야죠.
네. 뭐 말로는 뭐 그 가요제에서 대상 받은 분이 뭐 연봉이 뭐 수십억 정도로 받을 수 있다고 그러던데, 어, 우리 홍랑 씨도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아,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예. 물론 대상 받은 분은 더 그러겠지만은, 네. 금 대상 다음에 금상 아니에요.
네,
예. 아유, 그럼 이 등이라는 소리인데 결과적으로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대단합니다.
예.
<laughs>
제가 볼 때는 수천 명이 도전해가지고 연말 결선에는 불과 몇십 명이 올라와서 거기서 금상을 받았으니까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까지 될 줄 사실 몰랐어요.
예. 아니 본인이 그만큼 소질이 있었던 거예요.
그냥 했어요, 그냥.
<laughs> 앞으로 가요계에 이제 도전했으니까 부르신다면 어떤 장르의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음. 그 저는 이제 빠른 노래보다 아주 감성이 깊은, 또 어떻, 어쩔 때는 아주 이렇게 소리를 질러서 어, 속에 있는 모든 그 노폐물이 싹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그 호소력 있는 소리가 좋습니다.
네. 어. 네. 빠져나올 수. 아. 야. 그러면 이제 국악을 하고 민요를 다 했으니까 가창력은 이미 인정받았을 거고, 이제 그것을 가요와 접목시켜서, 예?
네.
뭐 김용림 씨나 유진아 씨나 이런 분들이 원래 국악했던 분들 아니었어요?
네, 그렇다고 하죠.
예, 그런 분들이 노래를 부르는 거 보면 참 가창력이 대단하다는 걸 느끼는데, 그 우리 홍랑 씨도 앞으로 이 가요계에서 좀 막 응? 빛이 나는 <laughs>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대표님만 믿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YCN 유림방송 대표님은 따로 계세요.
아, 그렇습니까?
예, 저는 이제 여기 엠씨고 <laughs> 예, YCN 유림방송은 그 저도 역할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 알쏭달쏭 토크쇼 프로는 제가 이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저희 YCN 유림방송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에 자주 좀 나오십시오.
네, 많이 불러주십시오.
예, 예. 자, 그럼 이쯤에서 우리 그 홍랑 씨가 즐겨 부르는 노래 중에 아까 사전 리허설하는 거 보니까 조은성의 곰배령이라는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그래서.
네, 그 소리도 굉장히 이렇게 쫙 위로 뽑아 올라가는 소리더라고요.
네.
전 그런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일 차 우리 시청자분들이 야, 국악했던 분들이 가요는 어떻게 부를까 궁금해하는데 한번 그 노래부터 한번 듣고 어, 오겠습니다.
굉장히. 네. 네, 네.
준비해 주세요.
바람마저 길을 잃으면 하늘에 닿는다. 천봉산 마루 산새들도 쉬어가는 곳 곰배령은 말이 없는데 여인네 속치마 같은 능선을 허리에 감고 동자꽃 물봉선이 곱게 덮이는 그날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고개 곰배령아.
구불구불 산을 넘으면 하루가 다 간다. 천봉산 마루 나그네도 길을 멈추면 곰배령의 구름이 되네. 가엾이 돌아가는 세월을 허리에 감고 산딸기 마른 꽃이 곱게도 피는 그날 사랑 두고 님을 두고 그 누가 넘어가나. 하늘고개 곰배령아.
네, 아유, 홍랑 씨의 곰배령, 아, 역시 가창력이 있는 가수군요. 다시 모시겠습니다. 네. 아유, 곰배령이 조은성 씨가 불렀던 곡하고 전혀 다르요.
맛이 다르십니까?
예, 예. 여기 이제 국악 민요가 이제 가미돼서 이제 가요를 부르니까 새로 창법이 좀 새롭잖아요.
네, 네. 네, 네.
아주 듣기 좋았습니다. 조은성 씨가 깜짝 놀라겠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 노래도 뭐 어디 행사 때 가끔 부르기도 하죠.
네, 불러야죠. 열심히 부르겠습니다.
예, 예. 방송 가요제에서 그 작년이네 이미 지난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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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가 지났으니까 그 가요제에서 이제 활동하면서 추억에 남는 것들은 뭐 있어요?
지난해, 지난해 이제 어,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사실은.
예.
금상을 주셔서
네.
아, 이제, 이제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내 금 거기 그 방송 대표가 금상을 그냥 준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네네.
그만큼 노력을 해서 실력으로 입증받아서 받은 거니까 이제 앞으로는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네, 또 가요제를 지켜봤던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래를 불러야 되겠죠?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뭐 밭도 이제 가요 쪽에 맞는 내한테 맞는 곡도 하나 받아가지고 연습해서 어 발표해가지고 어 뭐 YCN 유림 방송하고 거기 방송국 IWS 방송하고 같이 열심히 뛰다니면서 홍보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난해에 이제 금상을 받았고 새해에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되겠다고 그런 각오 있습니까?
음, 제가 뭐 크게 생각해 본 건 아닌데요.
예, 예.
어찌됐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저를 또 원하는 일은 어, 마다 않고 어디나 뛰어가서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네. 네.
하여튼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네.
이뻐해 주세요.
<laughs> 저희 유림 방송에서도 예, 간혹 이제 음악 프로가 있는데 거기에도 초대해서 우리 홍랑 씨의 그 노래를 이제 자주 듣는 음?
네.
어, 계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변에 행사가 있으면 저 M, 저도 엠씨를 많이 보거든요. 행사에.
네네, 네.
거기에도 제가 홍랑 씨를 초대해서 이제 돈도 벌고 <laughs> 새해에는 돈도 벌고 많이 홍보를 해서 전 국민들의 사랑받는 음?
아, 아, <laughs> 예, 예. 네네.
어, 그런 홍랑 씨가 되기를 저도 기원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주변의 지인들이나 또 거기 금상 받는데 협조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하고 팬들한테 그 각오라든가 뭐 그런 말씀 없으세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려서 뭐 중복되기는 하지만 제가 이제 국악에서 가, 어, 트로트로 이렇게 전향을 어, 하게 되는 계기잖아요.
예. 네. 예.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소리들이기 때문에 어떤 소리를 원하시든 어, 어디든 여러 어, 분들한테 그 찬사받는 그런 좋은 가수가 되고 싶네요.
네. 네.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국악에서 같이 활동했던 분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또 가요로 또 전환을 해서 야, 뒤늦게 가요에서 뭐 빛이나 바랄까 또 희망이 있을까 그런 염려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음, 글쎄요. 이제 그쪽에서들은 국악을 그냥 그대로 유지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간절하시죠.
예. 저부터도 궁금해요. 왜냐하면 국악 장르에서 대통령 표창까지 받으신 분이 왜 가요계에 입문을 했는지. 어?
그게 그 참 이상한 어, 어떤 인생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제가 뭐 말씀은 안 드렸는데 몸이 많이 아팠었거든요.
예. 네. 아,
어, 다들 아실 수도 있어요.
어떻게 아팠었는데요?
제가 암 수술을 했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오 년이 지났다고 이제 의사, 의, 예, 의사 선생님이 이제 약도 그만 먹어야 되고 어, 그만 와야 된다 병원에.
어. 아, 이제 그러면 완치됐겠는데. 아, 아, 그러셨군요.
이제 오 년 동안 관리를 해주셨어요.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짓는데.
아, 그러, 예, 그러면서 이제 또 어, 이상하게 이렇게 소리가 바뀌어지는 계기가 돼서 아, 이게 인생에 어, 저를 또 이쪽으로 원하시나 보다.
<laughs> 예. 네. 아, 음.
우리 정말 어, 저를 도와주시는 수호신이 계시죠?
예.
네.
아, 그러면,
그렇게 아마 이끌어 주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랬군요. 아이더블유 방송에서도 상당히 그런 효과를 드렸네.
네.
어, 그러면 거기에서 또 YCN 유림 방송까지 또 이렇게 연결된 거 보니까 올해는 대성할 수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제가 다음 기회가 되면 알쏭달쏭 토크쇼에 제가 못다 나눈 얘기를 내가 연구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한 내용을 제가 다시 끄집어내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그러세요.
그때 나오셔서는 그동안 활동했던 거, 가요계 전환해서 활동했던 내용들을 다 다시 한번 들려주시면서 얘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가요제에서 금상을 받은 노래는 어떤 노래였어요?
제가 마지막 오, 어, 오차에 가서 어, 홍순 씨의 에, 뭡니까?
예. 노을빛 황혼아.
노을빛 황혼아. 아, 제가 잊어버릴 뻔했습니다.
아, 예. 제가 그 노래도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아무쪼록 그 저도 홍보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으로 그 홍순이가 불렀던 노을빛 황혼아, 이 금상 받은 곡, 그 곡이잖아요.
네. 네.
그 들으면서 아쉽지만 작별 인사를 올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네. 오늘은 국악에서 가요계로 또 바꾼 우리 홍랑 씨를 모시고 이십오 분 동안 함께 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네, 홍랑 씨가 금상을 받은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소개합니다. 네, 노을빛 황혼아 들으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작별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노을빛 황혼아.
때로는 알콩달콩 때로는 아등바등 살아온 인생길 중천에 떠있는 저 태양은 언제 저리 기울었나. 가슴 붉게 물들이는 황혼아 황혼아 구름처럼 바람처럼 흘러간 내 청춘아 노을빛 황혼아. 때로는 알콩달콩 때로는 아등바등 살아온 인생길 중천에 떠있는 저 태양은 언제 저리 기울었나. 가슴 붉게 물들이는 황혼아 황혼아 구름처럼 바람처럼 흘러간 내 청춘아 노을빛 황혼아 구름처럼 바람처럼 흘러간 내 청춘아 노을빛 황혼아.